안녕하세요, 박상봉입니다. 오늘은 에스 육십 모델 트랜스미션 AEB 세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EB 세팅이란 어, 트랜스미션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미션을 분해 조립했거나 아니면 트랜스미션을 사용 중에 변속 충격이 발생되거나 했을 때 미션 내부의 클러치 간격을 조정해주는, 자동으로 클러치 간격을 조정해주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작업은 디스플레이로 실행을 하면 됩니다. 일단 작업의 조건은 기, 트랜스미션의 sump 온도가 팔십오, 팔십 도에서 팔십오 도 사이가 되어야지 온도를 끌어올리, 정상적인 온도, 정상작동 온도로 끌어올린 다음 AEB를 실행해야 됩니다. 그럼 AEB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를 켜시고, 자, 메뉴 사 번에 사 점 삼에 들어가시면 현재의 트랜스미션 sump의 온도가 나옵니다. 팔십 도가 지금 현재 팔십 도인데 팔십 도에서 AEB를 실행하게 되면 AEB 실행 과정 중에 온도가 떨어져서 AEB 실, AEB가 실행이 중, 중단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온도는 팔십오 도 가까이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온도를 올리실 때는 온도가 올라가 있으면, 뭐 작업 중에는 온도가 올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온도가 올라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온도를 올리실 적에는 메뉴에, 메뉴에서 지금 드라이브 모드에 놓으시고 지금 매뉴얼 모드를 선택하신 다음 시동을 걸어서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삼 단 전, 전후진 레버를 삼 단으로 변속한 다음 강제적으로 삼 단을 넣어서 미-, 미션 온도를 올리셔야 됩니다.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온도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시동을 걸어서 브레이크 페달을, 브레이크 페달을 꽉 밟은 상태에서 파킹은 해제하셔야 됩니다. 파킹을 해제하시고 브레이크 페달을 꽉 밟은 상태에서 전 삼 단, 변속 레버를 삼 단으로 하시고 전진을 넣겠습니다. 자, 전진을 넣게 되면 차가 부하를 많이 받겠죠. 그 상태에서 악셀 페달을 밟습니다. 그럼 온도가 상승하는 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 자, 이 과정을 반복을 하셔야 되는데, 전진으로 계속 밟고 있으면 미션에 무리가 오기 때문에 전진으로 넣으신 다음 한 십 초 정도 운행을 하시고, 그 다음에 중립으로 한 십 초 정도 운행을 하시고, 다음 후진으로, 후진으로 십 초 정도 운행하시고, 그 다음 이와 같은 바, 이와 같은 작업을 반복적으로 해서, 하셔가지고 미션 온도를 팔십오 도 가까이 올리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온도가 팔십 도 이상, 팔십오 도 정도 올라갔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작업을 멈추시고 중립에 변속 레버를 중립에 놓으시고 파킹 레버를 잡으시고, 자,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시고 메뉴 팔 번 Transmission Calibration 모드에 들어갑니다. 거기서 비밀번호를 선택하시고 에이비, 에이비 calibration을 들어갑니다. 그래서 에이비 calibration에 엔터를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자동으로 calibration이 진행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른 걸 만지시지 마시고 가만히 놔두시면 됩니다. 근데 에이비 도중에 지게차가 움찔움찔 움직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놀라지 마시고 정상적인 상태니까 그대로 가만히 놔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알피엠을 올리라는 메시지라, 메시지가 나온다거나 알피엠을 내리거나 알피엠을 낮추라는 메시지가 나오면 그에 따라서 악셀레 페달을 밟았다 뗐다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클러, 각 클러치 일 단, 이 단, 삼 단 전진 후진 클러치를 자동으로 지금 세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와 같이 calibration 오케이가 에이비, 에이비 오케이가 뜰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케이 원 클러치를 지금 수차례 반복해서 지금 작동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케이 원이 끝났고 지금 케이 투로 들어왔죠. 케이 투에서 지금 클러치 작동 작업을 자기가 스스로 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미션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분해 조립을 했거나 그 다음에 장시간 사용을 해서 운행 중에 변속 충격이 오면 한 번씩 해주시면 변속 충격이 현저히 줄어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에이비 오케이가 메시지 표시되면 정상적으로 에이비가 완료된 겁니다. 이와 같이 완료가 되면 시동을 끄고 다시 시동을 걸어서 사-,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에스 육십 모델의 AEB 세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